진 제공 다이슨 코리아 인사이트 강유정 기자 다이슨 코리아가 소비자 청명을 대상으로 다이슨 디지털 슬림 무선 청소기를 일주일간 집에서 체험할 수 있는 언택트 제품 체험 이벤트를 실시한다고 밝혔다. 다이슨은 2019년 출시된 다이슨 V11을 통해 가장 강력한 흡입력을 가진 무선 청소기를 선보였으며 작년 7월에는 1.9kg의 가벼운 무게에 다이슨 무선 청소기의 최신 기술이 집약되어 있는 신제품 다이슨 디지털 슬림을 출시했다. 2월 1일부터 5월 15일까지 진행되는 이벤트 기간 동안 총 1,000명에게 4차에 걸쳐 무료 체험 기회가 제공될 예정이다. 신청은 다이슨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가능하며 당첨자는 제품을 배송 받아 일주일간 사용해 본후 반송 접수를 하면 된다. 사진 제공 다이슨 코리아 제품 체험 당첨자 중 원하는 소비자의 한해 홈 클리닝 서비스 플랫폼 청소 연구소의 청소 전문가가 파견되어 집안 청소 다이슨 디지털 슬림 제품 활용 방법 및 청소 방법을 카운셀링하는 프로그램도 제공한다. 제품 체험 참가자는 청소 연구소 앱을 통해. 홈 클리닝 서비스의 예약 변경이나 취소를 간단히 신청할 수 있다. 다이슨 코리아 관계자는 다이슨 디지털 슬림은 위생과 청결이 필수가 된유노멀 시대의 가벼운 무게로 청소를 보다 쉽고 간편하게 할수 있지만 이러한 특장점은 제품을 사용해봐야 알수 있기 때문에. 언택트 방식으로 소비자들에게 다가가고자 이번 이벤트를 실시하게 됐다며 코로나19로 매장 방문이 어려워진 시기에 다이슨 디지털 슬림 체험 서비스를 통해